우리 역사를 사랑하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한국사 전문가 설민석입니다. 이번에는 인천상륙작전이라는 영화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인천상륙작전, 작전명 Operation Chromite. 이곳은 6.25 전쟁 당시에 열세에 몰려있던 우리가 전세를 역전시켰던 가장 대표적이고도 위대한 사건인데요. 상륙작전에 얽힌 우리가 몰랐던 이야기, 그 비화들을 지금 하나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때는 1950년 6월 25일이었습니다. 새벽 4시였지요. T-34 탱크, 소련제 탱크로 무장한 김일성의 부대는 38도선 전역에서 기습남침을 감행하게 됩니다. 단 사흘 만에 우리의 수도인 서울이 북한군에게 함락당했고, 한 달 만에 낙동강 동쪽, 즉 마산 남부와 부산을 제외한 전 지역이 북한군의 손에 들어가게 됩니다. 당시 미국은 이것을 침략 전쟁으로 규정을 하고 16개국 군인들로 구성된 유엔군을 이끌고 부산항으로 입항하게 됩니다. 당시 유엔군 총사령관이 맥아더 장군이었습니다. 그는 생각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전면전을 펼칠 경우에 적의 주력 부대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 아군에게 피해가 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생각한 것은 남해와 서해를 돌아서 은밀하게 위대하게 인천을 빵 하고 쳐버리고 상륙을 하는 바로 인천 상륙작전을 떠올리게 된 것이지요. 자, 그러면 맥아더 장군은 왜 인천으로 상륙하려 했을까요? 그것은 두 가지인데, 서울하고 가깝습니다. 34km밖에 떨어져 있지 않아요. 바로 서울을 수복하면 수도를 회복하는 것이니까 적의 주력 부대에게 심리적 타격감을 주게 됩니다. 자, 두 번째, 모든 길은 어디로 나 있습니까? 로마로? 아니, 서울입니다. 이 도로를 차단해버리면은 이들의 보급로를 끊어버리니까 식량과 탄약이 공급이 안 될 거 아닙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당시 미국 합동참모본부와 미 해군에서는 반대 의견을 냅니다. 자, 왜 반대였느냐? 첫 번째는 뭐냐면 인천으로 들어가는 수로가 너무 좁습니다. 당시 유엔군의 함정이 261척에 7만 명을 태우고 있었는데요. 수로가 좁으면 신속하게 그 군함들이 이동할 수 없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북한군이 물에 떠있는 지뢰, 즉 기뢰라도 띄워놓으면 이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엄청나게 큰 조수간만의 차이입니다. 우리나라 인천이 세계 5대 갯벌 안에 들어가요. 자, 무슨 얘기입니까? 쭉 바닷물이 들어왔을 때 밀물 때 신속하게 상륙을 해야 되는데 그 밀물 차 있는 시간이 2시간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이때 북한군이 격렬하게 저항을 하면 상륙할 수 없고 점점 점점 물이 빠져요. 그러면 약 4km나 되는 엄청난 갯벌이 눈앞에 펼쳐지게 되는데 그 질퍽질퍽한 땅에 어떻게 군인들과 물자를 내려놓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게 문제가 된 것이지요.
Operation Chromite is the only way to victory. Operation Chromite. 5,000 to 1, that's the odds that you get on this one. This is the riskiest military operation that I've ever encountered.
5,000분의 1이었습니다. 정말 황당한 숫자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맥아더 장군은 인천을 고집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아이러니컬하게도 확률이 5,000분의 1밖에 안 된다라는 이유 때문이었어요. 왜? 적이 가장 방심하는 지역이 아니냐라는 거죠. 그래서 그는 뚝심으로 밀어붙이게 됩니다. 아예 날짜까지 잡아버려요. 밀물이 가장 많이 들어와서 인천 항구의 수심이 가장 깊을 때 날짜를 계산해 봤습니다. 9월 15일, 10월 11일, 그리고 11월 3일, 단 3일뿐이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10월이나 11월로 가면은 아무래도 지금 전략적으로도 다급하고 겨울이 가까워오기 때문에 기후적으로 좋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9월 15일 은밀하게 진행하는 야심한 시간 밤 12시로 정한 겁니다. 상륙작전 성공 시간은 단 2시간 뿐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작전을 어떻게 성공시켜야 될까? 맥아더는 두 가지의 미션을 던지게 됩니다. 첫 번째는 성동벽서, 손자병법에 나오는 내용이 되는데요. 동쪽에서 소리를 쳐서 적군의 시선을 쏠리게 한 다음에 적의 허점이 되는 서쪽을 쳐버린다는 것입니다. 자, 어떤 방법이 있겠습니까? 당시 맥아더 장군은 마치 상륙할 것처럼 거짓 무전을 적에게 흘리게 되는데요. 여기는 평양 서쪽 남포로 상륙한다라는 거죠. 혹은 해주로 상륙하네, 전라도 군산으로 상륙하네, 원산, 주문진, 울진 등 정신없게 만드는 거죠. 어디로 상륙할지 모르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폭격을 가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예 병력을 상륙시키기까지도 하는데요. 그것이 바로 유명한 장사상륙작전입니다.
이 적의 시선을 끌기 위한 페이크 상륙이 되겠는데요. 그래서 누가 상륙한지 아십니까? 772명의 우리나라의 중고등학생들이 뽑혀갑니다. 총을 쏘는 훈련도 약 보름밖에 받지 못한 10대 소년들이 차출돼서 문산호를 타고 인천상륙작전 직전에 상륙을 하게 됩니다.
This operation could entail many casualties.
하필이면 이때 태풍을 만나서 배는 좌초되고요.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10대 소년들은 육지로 헤엄쳐 갑니다. 식량과 총알은 단 3일 뿐이었고요. 그들은 용감하게 폭풍우를 헤치면서 나아가게 되죠. 당시 포항과 영천 방면을 잇는 국도를 점거하고 적의 북상을 저지하는 혁혁한 전과를 올리게 됩니다. 북한군의 시선은 전부 다 여기는 동쪽으로 쏠리게 된 것이죠. 안타깝게도 구조선이 출발했지만은 우리 소년병들은 그곳에서 교전하다가 대부분 전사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맥아더의 미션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영화의 모티브가 된 엑스레이 작전입니다. 엑스레이 작전은 상륙작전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첩보부대를 구성합니다. 이때 구성된 첩보부대가 해군 첩보부대가 되겠습니다. 우리 영화의 주인공인 이정재 씨가 맡은 장학수 대위가 여기는 해군 첩보부대의 리더로 출연하게 됩니다. 이 해군 첩보부대는 은밀히 인천 지역으로 잠입을 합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의 도움을 받아서 적의 해안포의 위치, 병력 규모, 그리고 수로에 배치되어 있는 기뢰의 위치와 제거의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을 하게 되지요. 이때 또 하나의 부대 켈로 부대라고 있었습니다. 특수부대였는데요. 그들은 인천 앞바다에 있는 팔미도 섬으로 상륙을 해서 적과 치열한 교전 끝에 등대를 점령하게 되고요. 상륙 당시 불빛을 켬으로써 맥아더 장군의 함대를 인천으로 부르게 됩니다. 당시 그들이 켰던 불빛은 전쟁 승리의 불빛이었고 미래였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작전은 성공했고요. 서울을 9월 28일 날 수복을 하고 적의 보급로를 차단합니다. 주력 부대는 오합지졸이 되고요. 우리 국군은 북진북진을 해서 결국 압록강과 두만강 지점까지 밀고 올라가게 된 것이 바로 여기는 인천상륙작전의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전쟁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인천상륙작전 하면 누가 떠오르십니까? 대부분 맥아더 장군, 유엔군이라고 답을 하실 거예요. 하지만 그들이 승리를 역사에 기록할 수 있었던 건 당시 이름 모를 학생들, 그리고 지역 주민, 그리고 우리 국군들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을 지켜준 바로 그 당시에 우리 선배님들에게 이 영화를 통해서 다시 한번 추모의 마음을 가져봅니다.